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4장 1절에서 4절까지 보겠습니다. 4장 1절에서 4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라올 때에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갈 때 급히 도망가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아멘. 네, 우리는 지난 며칠 동안 몇 번에 걸쳐서 3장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실질적인 통치자인 아브넬이 이스보셋과의 그런 불화를 일으키고 다윗에게 이 북이스라엘의 이 정권을 넘기고자 하는 그런 언약을 체결해서 그런 아브넬의 힘으로 이 다윗의 왕조가 강성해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보였지만 결국은 이 아브넬이 요압에 의해서 죽게 되는 그런 장면을 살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다윗의 왕가가 더 큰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 다윗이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다윗이 아브넬의 죽음과 무관하다라고 하는 사실들이 밝혀지고 오히려 백성들로부터 이 유다와 이스라엘의 백성들로부터 다윗에 대한 신임이 더 커져가는 그런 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면에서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셨던 것이죠. 사람의 손으로 다윗의 왕조가 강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그렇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아브넬의 죽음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4장에서는 이 아브넬의 피살 사건에 이어서 이스보셋이 암살을 당하는 또 다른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 사울 왕가가 마하나임에서 출발을 한 지 2년 만에 그 주역이었던 아브넬과 이스보셋 두 사람이 죽음으로써 사울 왕가는 완전히 이제 종말을 맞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좀 다른 게 있다라면 아브넬의 죽음은 다윗의 왕가인 다윗 왕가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에 의해서 저질러진 사건이었다면 4장에서는 이 다윗 왕가는 상관이 없는 북이스라엘 자체의 이 내분의 결과로 일어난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면에서 좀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5장 10절에서 결론을 맺고 있는 것처럼 다윗의 그런 인간적인 힘이나 어떤 아브넬이나 다른 사람들의 힘에 의해서 다윗 왕가가 강성해지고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그런 섭리로 말미암아 되어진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독자들에게, 우리들에게 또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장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려고 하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아브넬로부터 후원을 받아서 사울의 왕위를 계승해서 마하나임 정부를 세웠던 사울의 하나 남은 아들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고 손에 맥이 풀리고 온 백성들이 놀라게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특히 저자는 아브넬이 죽은 장소가 헤브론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것은 아브넬의 죽음 자체도 놀라운 일이지만 그가 죽었던 장소가 헤브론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즉 헤브론은 다윗 왕가를 상징하는 그런 장소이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는. 그런데 아브넬이 바로 그 장소에서 사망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보셋과 북이스라엘 사이에 이제 그 다윗과 남유다에 대한 적대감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을 것입니다. 어제도 살펴봤지만 이 소식을 듣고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다윗이 아브넬을 죽였을 것이다, 이런 의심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심지어는 이 유다의 백성들조차도 다윗에게 그런 다윗이 그렇게 아브넬을 사주해서 죽였을 것이다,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 의심이 해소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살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분명히 이 남유다와 다윗에 대해서 적대감이 커져갔을 것이고 그 결과 또 다른 어떤 전쟁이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예상을 하게 되는데, 그 예상이 이제 해소되는 그런 장면이 오늘 이제 그 사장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것은 이스보셋이 이 두 사람에 의해서, 그의 신하들 두 사람에 의해서 암살을 당하는 사건으로 인해서 그런 갈등이, 그런 예상되었던 갈등이 해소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4절 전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말 성경은 1절을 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그의 손이 맥이 풀렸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원문에 보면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이름이 없습니다. 여기에도 이 저자의 의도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지 그냥 사울의 아들이 그 소식, 아브넬이 죽은 소식을 듣고 그의 손에 맥이 풀렸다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런 것을 통해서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사울의 아들의 아들 중에 하나인 이스보셋 이런 의미보다는 그냥 사울의 아들이 죽었다 여기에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존재를 좀 축소시키고 있는 그런 의도를 담고 그의 이름을 아예 언급을 하고 있지 않는 겁니다. 이것은 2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2절도 역시 우리말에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문에는 사울의 아들로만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저자가 이렇게 이스보셋의 이름을 생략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이 북이스라엘의 실제적인 통치자가 아브넬이었지 않습니까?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그를 왕으로 세웠다, 그를 데려다가 왕으로 세웠단 말이죠. 그런 의도가 없었어요. 이스보셋은 그럴 깜냥도 안 되었고, 더더군다나 만약에 이스보셋이 바로 이스보셋이 사울의 아들이니까 아버지 사울이 죽었을 때 그가 왕이 되려고 하는 그런 그 야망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다면 아버지 사울이 죽었을 때 바로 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자기가 선언을 하고 그렇게 등극을 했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된 후 5년이 지난 후에야 아브넬에 의해서 아브넬이 그를 끌어다가 데려다가 왕으로 삼았단 말이죠. 그런 면에서 북이스라엘의 실권자는 그 창후 공신이 아브넬이었는데 그 아브넬이 죽었기 때문에 명목상의 이 왕인 이스보셋의 이름은 거론할 가치조차 없다. 이런 것이 저자의 평가였기 때문에 이스보셋의 이름을 아예 생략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저자는 이 아브넬의 죽음은 이스보셋의 멸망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넓게는 사울 왕가의 완전한 종말을 선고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스보셋의 이름을 사울의 아들 이라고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그의 손에 맥이 풀리게 됩니다. 이것은 아브넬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진 자신의 앞날이 불투명해졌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가 왕으로서의 자질이 부족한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런 일단을 통해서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위기가 찾아왔을 때 손에 맥이 풀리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그의 어떤 우유부단함과 무기력한 모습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상황을 통해서 어떤 대비책을 마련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렇게 넋놓고 있다가 뒤에 보는 것처럼 그의 두 신하들에 의해서 그런 암살을 당하고 맙니다. 2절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말 성경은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이름을 첨가하고 있지만 원문에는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울의 아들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군 지휘관이라고 하는 것은 침략하는 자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특공대 같은 그런 역할이죠. 앞에 3장에서 요압이 아브넬이 그 헤브론에 찾아왔을 때 그때 그 어떤 적인지는 모르지만 그 적군을 물리치기 위해서 이렇게 나갔던 것처럼 그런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보다시피 이 다윗 이스보셋에게 이 두 사람이 쉽게 접근을 하거든요. 이것을 봤을 때 어떤 친위부대의 성격을, 친위부대의 그런 대장들, 이런 그 사람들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 아브넬이 죽었지만 이 사람들이 이제 아브넬 다음 가는 어떤 군 지휘관들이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으니까 그리고 그 뒤에 다윗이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다윗을 의심하고 있고 어떤 적대감이 최고조에 달해 있을 그런 상황이었을 것이다. 이런 걸 우리가 이렇게 충분히 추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서 군 지휘관 두 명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으니까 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 다윗 왕가에 대한 어떤 보복 전쟁이 벌어질 것이다 이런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죠. 오히려 이 두 사람에 의해서 이스보셋이 죽고 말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소개하기를 이 둘은 모두 베냐민에 속한 사람들로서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다. 그러니까 두 사람은 형제죠. 각각 바아나와 레갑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알려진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이스보셋을 결국은 죽이게 되는데 이 저자가 여기에서 이 암살자 이 바아나와 레갑이라고 하는 두 사람 이름을 실명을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은 이스보셋이 죽게 된 이 사건의 배후에 다윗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역사적으로 밝히기 위해서 이렇게 남기고 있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을 우리가 언뜻 읽게 되면 이 사람들이 베냐민 지파 사람처럼 보이지만 베냐민에 속한 사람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원래부터 이 이스라엘 족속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아니라 원래는 다른 족속 사람들이었는데 베냐민 지파에 속하게 된 이런 이방인 출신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브에롯이라고 하는 지역은 이 여호수아서 9장에 보면 거기에서 여호수아가 기브아 사람들이 여호수아를 속이고 그들과 화친 그 언약을 맺지 않습니까? 그때 거기에서 언급된 도시 중에 4개의 성읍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브에롯입니다. 근데 그 땅이 나중에 이제 베냐민 지파가 차지하게 되면서 이들도 가나안 원래 원주민들이었는데 이제 베냐민 지파에 속해서 살게 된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결국은 군 지휘관에까지 오르게 된 것입니다. 이방인 출신인데. 근데 사울 때 보면 이 사울이 자신을 그 사무엘상 22장 같은 경우에 보면 그 자신 다윗의 그 행적을 알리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 자기 주변에 둘러싼 그 신하들을 향해서 베냐민 사람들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서 사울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넬도 넬의 아들, 자기 사촌 동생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자기 주변에 다 사울의 주변에 포진했던 사람들은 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었는데 이 당시에는 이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긴 하지만 원래는 베냐민 사람이 아닌 이런 사람들이 군대 지휘관에 올랐다. 이 얘기는 그만큼 베냐민 지파 사람들의 세력이 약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3절에 보면 이들이 브에롯에 살다가 깃다임으로 도망해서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하고 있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이유로 이 원래 브에롯에 살다가 깃다임으로 도망하게 되었는가 우리가 좀 추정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 대목에서 이 두 사람이 원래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 아니었던 이 브에롯 사람 출신이 이 두 사람이 이스보셋을 왜 죽이게 되었는가, 이거를 저자가 독자들에게 알려주고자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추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에는 명백한 사건, 이들이 그 도망친 이유, 브에롯이라고 하는 자기 그 원래 고향 땅에서 깃다임이라고 하는, 이 당시 깃다임은 블레셋의 이 지배권에 있었던 지역이란 말이죠. 근데 왜 이들이 고향에 살고 있다가 왜 그렇게 블레셋의 영향권 안에 있는 깃다임으로 도망을 하게 되었는가?
그래서 좀 유추해 보면 이 브에롯이 놉 지역 바로 옆에 있는 땅입니다. 놉이 어떤 곳이냐면 사무엘 상에서 이 다윗에게 먹을 것을 주고 골리앗에 칼을 줬다라는 이유로 그 아히멜렉이 죽지 않습니까? 그 아비아달의 아버지 아히멜렉이 죽었던 곳, 그 제사장들이 80여 명이 죽게 되는 사건이 일어난 장소가 놉입니다. 그러니까 사울 때문에 놉에 있는 이 제사장들 80여 명과 그의 가족들까지 하면 수백 명이 학살을 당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바로 옆에 있었던 이 브에롯 사람들도 그런 위협 때문에 도망을 쳤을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추측의 근거에서 저자가 왜 이스보셋의 이 암살 사건 직전에 이 베냐민 지파와 연관된 이 브에롯 사람들의 이 역사적 배경을 언급하고 있는지 그 이유도 우리가 충분히 합리적으로 추론해낼 수 있는 겁니다. 즉 이때 이 사건을 통해서 브에롯 사람들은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쳤기 때문에 사울에 대해서 어떤 반감을 갖게 되었고, 이제 그 기회가 주어지자 그 원수를 갚기 위해서 브에롯 출신인 이 바아나와 레갑이 이스보셋을 죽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뒤에 보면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을 죽이고 다윗에게 어떤 보상을 기대하고 그를 죽인 것도 사실이지만 그 이면에는 이 사울 왕가에 대한 브에롯 사람들의 어떤 민족적인 그런 반감이랄까, 적대감, 이것이 이스보셋을 죽인 어떤 또 다른 원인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의도는 뭐냐? 사울과 사울 왕가가 죽게 되어서 사울 왕가가 더 이상 이제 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그런 연관된 그런 지위를 차지하지 못하게 되는 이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지게 된 것이 사울의 죄 때문이다. 이거를 독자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 대목에서 이거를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이스보셋의 암살자인 림몬의 두 아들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또 4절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 대한 이야기로 화제가 전환이 됩니다. 그런데 이 앞에 1절과 2절에서는 이스보셋이 그의 이름이 원문에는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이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사울의 아들이 4명의 아들이 있는데 요나단의 이름은 언급을 하면서 그 네 번째 아들인 이스보셋 이름을 언급을 하고 있지 않아요.
이것도 저자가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의 관점에서 보면 이미 죽은 요나단이 아직 살아있는 이스보셋보다 더 어떤 중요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요나단의 이름은 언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이름이 갑자기 여기서 튀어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 문맥상 이스보셋이 죽은 사건, 이것이 그냥 중심을 이루고 있는 그 사이에 이 므비보셋에 관한 이야기가 갑자기 끼어들었단 말이죠. 여기에도 어떤 의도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다윗이 이스라엘의 통일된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르는 데 있어서 사울의 두 후손, 즉 이스보셋과 므비보셋이 전혀 방해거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언급하고자 하기 위한 것입니다. 즉 이스보셋의 그런 이유 때문에 갑자기 므비보셋의 이름이 여기서 언급이 되고 있는 거고, 두 번째로 그러니까 다윗이 통일왕국의 이 왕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사울의 왕가가 다 정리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울의 왕가를 더 이상 이어갈 사람이 없어서 이제 그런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그런 등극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요소들이 다 제거가 되어야 되는데, 그런 일에 있어서 이스보셋은 죽게 되고 또 남아있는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있는데 그는 더 이상 어떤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다윗이 통일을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데에는 방해가 되는 요소가 하나도 없다. 이거를 먼저 말해주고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림몬의 아들들이 바나와 레갑이 왜 이스보셋만 죽였는가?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존재를 분명히 그들도 알았을 것인데 왜 므비보셋은 죽이지 않고 이스보셋만 죽였는가? 그 이유를 밝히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상세하게 므비보셋이 어떤 상태인지를 저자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므비보셋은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의 유모가 그를 데리고 막 도망치다가 그를 떨어뜨려서 다리를 절게 된 장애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가 므비보셋이 5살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므비보셋의 나이가 12살이 되었던 거죠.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을 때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등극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5년 후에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데려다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줍니다.
거기에다가 이스보셋이 왕이 된 지 2년이 지나서 이제 죽게 되니까 총 7년이죠. 사울이 죽은 뒤로부터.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5살이었던 므비보셋이 지금은 12살이 되었던 때고, 나이도 어린데다가 또 다리를 저는 장애를 가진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사울의 그런 가문의 그런 왕으로서 등극하기에는 그런 자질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판단이 섰던 겁니다. 그래서 이 바아나와 레갑이 이 므비보셋은 살려두고 이스보셋만 죽이게 된 것이죠. 그 이유를 말해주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결국 아브넬도 죽게 되고 이스보셋도 죽게 됩니다. 이게 표면적으로는 정치적인 암투와 어떤 사적인 복수, 어떤 그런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야망을 실현하기 위한 어떤 탐욕 때문에 이 두 사람이 죽게 되지만, 결국은 그때도 아브넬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은 다윗이 통일 왕국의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거슬러서 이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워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다가 죽은 것이 이 두 사람의 죽음이 가지고 있는 함이란 말이죠. 그런 면에서, 그리고 또 하나님이 다윗을 통일 왕국의 이 왕으로 세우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그 한 나라의 역사를 이렇게 집행하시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윗 가문을 통해 다윗의 혈통으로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가 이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오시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면서 또 동시에 구속의 역사를 진행하시는 이런 과정 속에 계시는데, 그것을 거슬렀던 두 사람이 죽게 되는, 이것이 그들의 죽음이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 그런 면에서 그들의 죽음은 결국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이 어떤 방해가 있어도 반드시 성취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된 거기까지 이렇게 많은 여러 차례 위기와 그런 어떤 그런 다윗 가문이 끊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 그런 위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뚫고 마침내 우리 주님이 다윗의 혈통을 통해 오셨던 겁니다. 그런 배후에 하나님의 이런 섭리와 하나님의 그런 역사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오셨고, 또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승천하셔서 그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모든 일들을 다 이루어 놓으셨지만, 우리 개인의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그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기까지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그 구원이 우리의 것이 되도록 하는데 방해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죄 때문에도 그렇고 또 밖에 있는 그런 유혹들, 그리고 사탄의 그런 방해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아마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 구원이 어떤 과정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졌는가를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가서 확인하게 됐을 때 우리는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그런 수많은 그런 방해 세력들이 있었고, 그것들을 하나님이 다 뚫고 마침내 우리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고 복음을 듣고 그것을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일들이 가능했던 것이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1문답은 수없이 언급하는데, 생사간에 우리에게 유일한 위로는 바로 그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시다라고 하는, 그리고 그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우리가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모르는 그런 불확실한 미래를 우리가 직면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하루도 그 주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이 하루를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 여러분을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통일 왕국의 왕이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어 있는 그런 현실 속에서 또 사울의 왕위가 다윗에게 넘어갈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자신의 왕국을 세웠지만 결국은 죽게 되는 그 장면들을 우리가 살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 무엇으로도 방해할 수가 없음을, 막아설 수 없음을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방해와 그런 저항 세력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그 모든 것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마침내 우리에게 우리 인생의 어느 시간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복음을 듣고 믿게 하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그렇게 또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을 우리가 끝까지 견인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과 섭리가 있기에 오늘 또 우리가 이 하루를 또 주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 허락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주님께 고백을 드리며 이 하루를 출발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있는 백성임을 드러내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런 한 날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